박종환 교장 선생님에 대해 졸업생을 대표하여 사죄의 큰 절을 올립니다. 교장 선생님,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교장 선생님, 이번에 어떻게든 문형배군을 설득하고 또 크게 꾸짖어서 다시는 향후에 나라에 모교에 걱정을 끼치는 동문들이 배출되지 않도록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동문들과 상의하여 그 대책을 꼭 마련하겠사오니 부디 교장 선생님의 너그러우신 마음으로 도와주시고 하늘나라에서도 꼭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경향 각계각층에서 각고의 노력으로 늦게 출발한 우리 대학들이 나 자신의 발전이 학교의 발전이다라는 다짐 속에서 명문고를 만들기 위해 북설학풍을 뚫고 달려온 우리 졸업생 여러분께 졸업생을 대표하여 깊은 사죄의 절을 올립니다. 대단히 미안합니다. 단연 이러한 일탈의 조짐을 보이는 동문들에 대하여는 수시로 점검하여 전 동문의 이름으로 경고하고 그리고 그 나쁜 싹을 잘라버리는 다짐을 동문회 때마다 반복하고 또 반복하여 문형배 같은 이 나쁜 졸업생이 나오지 않고 오로지 모교와 조국 대한민국을 빛나는 동문들만 지혜를 모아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진주는 예로부터 예향의 고향입니다. 예술의 도시이기도 하지만 예의 바르다고 하는 예의 의미가 있습니다. 알려진 대로 문형배군은 찢어지게 가난하여 학업을 지속할 수가 없었습니다만 감사하게도 큰 별이신 남성 김장하 선생님의 도움으로 오늘 이 자리에 있게 된 문형배 군입니다. 그런데 이 예전의 도시에서 태어난 이 매국노 같은 문형배는 은인이 바라는 정의롭고 나눔의 사랑 이분 일로 예향 진주라는 이름을 크게 추락시켰고 헌법재판관이라는 엄청난 칼을 망나니의 칼로 둔갑시키고 은혜를 원수로 갚고 말았습니다. 그동안 전국적으로 양반고장 진주의 명성을 올렸던 김장하 어르신에게 엄청난 결례를 범하고도 말았습니다. 대하고 동문일동은 김장하 선생님에게도 사죄의 큰 절을 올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무릇 법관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미국도 독일도 일본도 선진제국의 모든 법관들은 퇴임 후에는 너도 나도 가난한 평범한 시민으로 존경을 받고 조용히 살아갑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50억 클럽에 가입한 권순일부터 오늘날 이 문형배에 이르기까지 한 나라의 헌법재판소 소장이라는 하고도 최고의 자리에 올랐으면 되었지, 퇴임 후에 또 무엇을 노리고 도청이 같은 악랄한 이재명이를 이 나라의 대통령으로 만들려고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부정한 판결과 부정선거의 뒷거래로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자손만대에 떵떵거리고 살려고 하고 있는 놈들, 이런 놈들이 무슨 헌법재판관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단연코 문형배를 비롯한 이런 사악한 법관들을 엄지 처참하여 다시는 이런 놈들이 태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힘을 모읍시다. 오늘 대한민국의 형편은 한평생 대학 강단에서 강의를 해온 저희 눈으로 볼 때 빨갱이가 너무 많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눈으로 볼 때 이 나라의 선거는 민주주의에서 그렇게도 중요한 공병선거는 물 건너가도 한참 물 건너간 부정선거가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 빨갱이들과 모든 부정선거를 뿌리 뽑지 않고는 우리들이 피땀 흘려 이룩한 대한민국은 존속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척결하기 위해 이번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자칫 자기를 뜰 날카로운 계엄이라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정치의 경력이 짧고 서툴러서 잠시 허점이 드러난 칼의 빈틈을 이용해 이 나쁜 놈들이, 이 나쁜 문형배가 이재명이와 손잡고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나라를 재정비하고 국민들에게 나쁜 것들을 알리는 계기가 된 이런 좋은 다소간의 무리와 허점이 있더라도 이 나라의 최고의 판결자라면 도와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그냥 두면 구속될 것이고 주위 사람들 10여 명을 죽어나가게 한 절대 독해는 안 될 이런 이재명이에게 퇴임 후 무엇을 약속받았는지 환장을 하면서 허둥대면서 달려가는 이런 놈들이 무슨 헌법재판관들이라는 말입니까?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만약 이들이 대통령을 탄핵시킨다면 무슨 수단을 쓰더라도 이놈들을 모질게 처단하여 자손 만대의 본보기로 삼아야 할 것이며 다시는 이 땅에 영원히 이런 개같은 재판관들이, 배은망덕한 재판관들이 다시는 태어나지 못하게 대못을 쾅쾅 받는 작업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 모임을 계기로 우리 대화고등학교는 다시는 문형배 같은 매국노가 배출되지 않도록 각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을 국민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문형배 헌법재판관에게 개인적으로 동면 선배로서 간곡히 부탁드리네. 내가 너무 심한 욕을 해서 미안하네만 이재명의 헌약 속에 속지 말고 크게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우리 대한인의 본모습으로 돌아와서 그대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진주인의 또 하고도 아름답고 따뜻한 마음으로 제발 제발 무국충정의 대통령 윤석열이를 탄핵해서 귀각시켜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네. 제발 제발 부탁드리네. 부탁한다. 여러분, 대통령의 탄핵을 반대합니다.
반대한다.
반대합니다.
반대한다.
반대합니다.
반대한다.
다음은 우리 이 모임을 주도한 양영순 군의 구호제창을 끝으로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네, 네, 예.
애국 시민 여러분, 경상도 사투리 버전으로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함께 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목소리가 문형배가 들을 수 있도록 최고로 큰 함성으로 외쳐주시면, 형배야!
형배야!
국민함성 단단히 들어! 단디 들어! 단디 들어!
단디 들어라!
불법 탄핵 고마해라!
불법 탄핵 고마해라!
고마해라! 고마해라!
고마해라! 고마해라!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은 윤석열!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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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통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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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우리 헌법재판.